사무엘상 이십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십이 절부터 십육 절 천천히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아멘. 어, 우리가 이십 장을 통해서 이제 이십 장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라고 했습니다. 어, 사무엘상을 계속 보다 보면 이제 다윗에게서 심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표현이 뭐였냐면 도망하였다, 도피하였다라는 표현인데요. 이것이 나중에 사무엘상을 좀 더 보다 보면은, 어, 나중에 이것이 다윗의 심, 어, 다윗의 모습이 변화되는 장면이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도피하였다, 도망하였다. 왜 도피하였냐면요, 사울왕을 두려워하여 라고 하였죠. 어, 다윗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왔고, 두려움이 찾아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이 찾아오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못 보고, 어, 지나쳐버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어, 그래서요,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같이 나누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였습니다. 혹시 나에게도 나를 두렵게 하는 것들, 나를 낙담시키는 것들이 혹시 나에게도 있는지, 어, 그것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어, 그것을 통해서 어, 우리가 그것을 이기는 비결이 무엇에 있다 그랬죠? 그것은 바로 거인보다 크신 하나님. 사람이 그로 말미암아 낙담하지 말 것이라. 그로 말미암아, 그것으로 말미암아 낙담하지 말 것이라. 다시 한 번 더 나를 낙담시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낙담하지 않으려고 해야 되는데 그 비결은 뭐라고요? 나를 낙담케 하는 그것, 그 거인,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비록 그 거인이 나보다 훨씬 큰 것은 맞는데, 훨씬 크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낙담케 하는 거인을 보는 것이 아니라 뭘 봐요? 거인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다윗이, 다윗도, 믿음의 사람 다윗도 마음에 낙담이 찾아오고 어, 두려움이 찾아오니까 도망을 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그 다음 시간에 우리가 같이 나눴던 것이 뭐냐면요. 그렇게 다윗이 도망하여 오니까, 다윗의 언어를 보세요. 도망하여 오니까 다윗의 언어의 표현들이 보면 사울왕이 내 생명을 찾는다고 얘기하고 내 생명이 어, 나와 죽음 사이가 한 걸음뿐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어, 이 뒤에 가보면은요, 요나단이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다윗이 그걸 믿지를 못해요. 어, 여러분, 마음이 두려움에 쌓여 있으니까 다윗의 입술 가운데 그 언어들이 다 어떤 언어들이냐면 부정한 언어들, 어, 자신 스스로도 언어 자체도 부정한 언어들, 그런 언어들을 계속 쓰고 있죠. 그런데 그 말을 할 때마다 요나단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결단코 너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죽을 것 같아, 나 너의 아버지가 날 죽인다 라고 말하는데 요나단은 죽지 않는다고 얘기해줘요. 생명과 죽음이 한 걸음밖에 떨어져 있지 않다라고 말하는데 요나단이 내가 너를 위해 그것을 이루어준다고 얘기해요. 어, 이 뒤에도 다윗이 하는 말을 보면 족족 그의 말은 부정한 말들이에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말을 할 때마다 요나단은 너가 죽지 않는다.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이 일이 결코 너에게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어, 무엇을 얘기합니까? 다윗이 하고 있는 말에 사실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윗의 말을 받아서 무슨 말을 한다고요? 소망의 말을 하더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 딱 보면 어, 이 상황 모르겠어요? 다윗이 말하는, 우리가 다윗의 입장에서 처해보자고요. 다윗이 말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어떤 일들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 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 사람에게 언어를 쓰고 말을 하다 보면은 어떤 사람이냐면 정답을 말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정답을 얘기해 주니까 그것을 낙심하여 어, 도망을 치고 있는 사람에게 정답을 계속 얘기해 주니까 어, 그 상대방이 그 말에 더 낙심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뭘 얘기해 준다고요? 정답이 아니라 소망을 말해 준다고요. 그런데 여기 말씀해 보니까 결단코 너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이 일이 결코 너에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고 했는데 이 말들을 모아놓고서 보니까 떠오르는 분이 있죠. 누구예요? 참된 위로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어, 여러분, 요나단이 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한 모습이에요. 형제와 지체를 위로해주고 살려주려고 하고. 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요나단과 같이 형제와 지체를 어, 위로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위로, 우리가 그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 물론 그 말을 통해서도 많은 귀한 위로가 있지만 가장 큰 위로는 뭐예요? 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인 것을 믿습니다. 참된 위로, 가장 큰 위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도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주님의 위로를 소망하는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인데요. 십이 절 상반절에 십이 절에 이렇게 돼 있죠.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라고 했어요. 어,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십 절에 보면은 다윗이 요나단에게 어, 너의 아버지께서 엄하게 너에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지금 다윗의 마음이 이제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다 못 믿죠. 다 부정한 말을 하고 다 못 믿고 요나단이 위로해 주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누가 나한테 알려주겠냐라고 하니까 요나단이 이제 따로 단둘이 들에 나가서 하는 얘기가 이겁니다. 내가 그것을 알려주겠다라는 얘기죠. 어, 그런데요, 여기 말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표현이 뭐냐면요. 십이 절부터 해갖고 우리 십육 절까지 요나단의 대답이 쭉 나오는데요. 요나단의 대답 앞에 꼭 나오는 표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호와께서라는 말이에요.
이 이후로 요나단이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십삼 절에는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그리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십오 절에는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을 지면에서 끊어버리사, 그 다음에 십육 절에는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보통 자기가 속한 곳에 따라서 보는 것이 달라져요. 한 글을 봤는데요, 이런 글을 봤어요. 한 어머니가 출가한 딸의 집에 갔어요. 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딸은 자고 있는데 사위가 일찍 일어나 혼자 아침 식사를 해먹고 출근하는 것이었어요. 자신의 딸을 아껴주는 사위를 보며 대견스럽게 생각하였습니다. 다음날 아들 집에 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며느리는 자고 있는데 아들이 일찍 일어나 혼자 아침 식사를 해먹고 출근을 하였습니다. 어제와는 달리 아들이 측은하게 보였고 며느리가 괘씸하게 느껴졌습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 느낌과 평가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끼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것입니다. 사람은 어떤 입장에서, 어떤 입장에서 상황을 보-, 바라보느냐에 따라 똑같은 모습을 보면서도 정반대의 느낌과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대견스럽게 보이던 사위, 측은하게 보이는 아들, 기특한 딸, 괘씸한 며느리. 왜 이런 차이가 생겨난 것입니까? 자기 입장에서 보기 때문입니다. 사위가 집안일을 하는 것은 기특하고 아들이 집안일을 하는 건 못 참는 것입니다. 딸이 딸 낳으면 살림 미천이라고 하고 며느리가 딸 낳으면 그래도 듬직한 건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아들이 살찌면 부은 것이고 사위가 살찌면 딸이 잘한 것이라고 합니다. 딸네 시어머니 오실 땐 어른이 주책이 없는 것이고 자신이 아들 집에 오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여깁니다. 딸에게는 옷 좀 사입으라고 하고 며느리에게는 옷 많다고 구박합니다. 딸이 애 맡기면 스트레스 풀고 오라고 하고 며느리가 애 맡기면 늦지 말고 들어오라고 합니다. 어떤 입장에서 보느냐에 따라 말과 태도가 달라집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보면은 요나단이 속해 있는 처지와 상황을 보세요. 지금 요나단은 사울왕의 아들로서 사울왕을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왕이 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다윗을 도와주려고 해요. 사람은요, 본성적으로 자신이 속한 것에 따라서 상황을 보려고 하거든요.
요나단이 자신이 속한 상황이 있어요. 그 자신이 속한 상황을 가지고 그것을 해석해서 다윗을 도와줄 때 도와준 이유가 뭐죠? 우리가 어, 사람이 보면요, 무언가를 할 때 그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기준들을 몇 가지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재미예요. 어, 재밌으면 하고 재미없으면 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 있죠. 어, 보통은 아이들한테 많이 보여지는데요. 어, 친구들을 왕따시키고 괴롭힌 아이들을 물어보면 열이면 열, 재미로 했다고 해요. 어, 두 번째는요, 어떤 사람이냐면 어, 팀이라는 것이 있어요. 나와 같은 팀이면 하고 나와 같은 팀이 아니면 하지 않아요. 대표적인 것이 학연, 지연, 혈연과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죠. 나랑 같은 조직이면요, 옳지 않아도 하고요. 같은 조직이고 같은 팀이면 옳아도 하지 않아요. 세 번째는 이익이죠. 그 일을 하는 이유가 이익, 이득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 어, 이익이 되면 하고요. 이익이 되지 않으면 하지 않아요. 어, 네 번째는 선하냐, 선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선하면 하고 선하지 않으면 하지 않아요. 어, 여기까지만 와도 그 사람은 참 대단한 사람이죠. 어, 선한 일이기 때문에 해야 되고 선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그 선한 것과 선하지 않은 것을 결정하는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어, 걸프 전쟁이나 이런 거 났을 때 유명한 게 있었죠. 한쪽에서는 사담 후세인의 폭정에서 이라크 국민을 구해내자고 전쟁을 일으켰고요. 다른 쪽에서는요, 미제의 억압에서 자유를 찾자며 자신들의 선함을 이야기했어요. 어, 이것의 문제가 뭐라고요? 선하냐 선하지 않냐라는 것은 참 좋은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결정하는 사람이 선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무언가를 결정할 때 마지막으로 결정하는 어떤 요인이 있는데 그게 뭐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여러분, 요나단의 이야기에서 보면요, 요나단의 말에 꼭 들어가는 말이 있었어요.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증인이시고 여호와께서 벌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자비를 베푸시고 여호와께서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사람은요, 본성상 앞에 있는 시어머니, 어머니의 모습처럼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냐에 따라서 그 문제를 보는 게 달라요. 시어머니로 보는 눈과 어머니로 보는 눈이 달라요, 보통은. 그러니까 요나단도 보통은 자신이 속한 관점을 가지고 다윗을 보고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사울왕의 아들, 사울왕의 아들인 왕자로서 다윗을 대했다면 다윗을 아버지처럼 잡아 죽여야 되는데 요나단은 그러지 않았어요. 반대로 다윗이 이제 왕이 될 게 확실해요. 이 사람은 왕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사람이 대세가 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대세에 편승해서 다윗에 붙어서 어, 아버지를 공격하거나 반대하는 그런 일도 하지 않았어요. 사람은 본성상 자기가 속한 것에 의해서 그것을 해석하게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왕자로서도 그 일을 하지 않았고 그렇다고 시대의 대세의 흐름에 따라서 그 일을 한 것도 아니에요. 앞에 있는 재밌냐, 나랑 같은 팀이냐, 이익이냐, 선하냐라는 것은 그것은 사람의 관점을 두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맨 마지막에 있는 한 가지 뭐예요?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이냐? 이것에서 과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여러분, 요나단의 이야기에서 항상 빠지지 않는 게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분명 무언가를 결정할 때가 오죠. 요나단이 다윗을 그토록 위로할 수 있었던 것이 뭐였냐면 그가 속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 다윗을 해석하고 위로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뜻이 과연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냐 라는 것을 살피고 나니까 이렇게 도망치는, 어떻게 보면 나의 대적인 다윗을 향해서도 위로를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요, 어, 이 말씀에 보면은 무언가를 결정할 때가 오고 그때 우리도 요나단과 같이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보시냐, 하나님이 이 일을 과연 어떻게 하시길 원하시느냐, 우리가 그것이 이것을 결정하는 최우선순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요나단은요, 분명 어, 다윗이 사울을 이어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요나단이 그렇기 때문에 다윗을 도와준 게 아니었어요.
반면에 요나단은 사울왕의 아들이기 때문에 사울왕의 아들이기 때문에 다윗을 잡아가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 내 편이라고 이익이 된다고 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이 요나단은 철저하게 여호와께서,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도요, 사람의 본성상 무슨 일을 하고자 할 땐 어, 내가 속해 있는 조직에 따라서 그것에 따라서 상황을 해석하려고 하는 본성이 생깁니다. 어, 그것은 본성이죠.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요나단과 같이 그 속에서도 사울의 왕자로서 상황을 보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시대 대세가 다윗이 될 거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다윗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요나단과 같이 여호와께서 어떻게 보시냐 라는 것을 가지고 다윗을 위로하고 다윗을 도와주었던 요나단처럼 저와 여러분도 시대의 흐름 혹은 내가 속한 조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냐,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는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려고 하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려고 할 때에 어, 이 말씀에 나오는 어, 다윗의 여정과 요나단의 여정을 인도하시고 지키셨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이 인생의 여정도 동일하게 어, 귀하게 그 일들과 그 인생의 걸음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우리를 승리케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 목소리를 잠시 기도할까요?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사람은 본성적으로 자신이 속한 조직에 따라서 혹은 자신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그 상황, 그 상황을 해석하려고 하는 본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속한 것과 상황이 그러할지라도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하려고 할 때에 우리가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라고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을 찾으려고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의 눈을 들어 주의 뜻을 분별하여 알게 하시고 주의 뜻에 순종하여 나가기 위하여 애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여달라고, 우리 울산 수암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달라고 이 시간 같이 잠시 한 목소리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 시간 가운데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요나단의 입술의 고백처럼 여호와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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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인이시고 여호와께서 인자하셔서 함께하시고 여호와께서 심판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요나단은 사울왕의 아들로서 왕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왕자의 관점을 가지고 다윗을 잡아가지 않았고, 또한 요나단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